아니 그 최민진 씨가 그러니까 그 남들에 비해서 그 뛰, 뛰어난 게 뭐예요? 뛰어난 게?
안녕하세요. 이솔로몬 모든 것입니다. 네이버나우 국가대표의 이솔로몬님이 이번에는 사연을 읽어주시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. 능숙하게 연기자처럼 연기를 하는 모습이 호러 영화도 로맨틱 코미디도 너무나 잘 어울리며 재치와 센스가 엿보였던 국가대표 실시간 라이브였습니다. 힐링의 방법 이솔로몬 무엇일까요? 영상을 통해 만나보시고 여러분의 힐링 방법도 공유해주세요.
핸드폰을 열었는데 어라?
전 그 별 꺼내고 싶진 않은데 예전에 제이와이피 전국 투어 <laughs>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인가 중학교 삼 학년인가 이랬는데 임재범 선배님의 그 너를 위해 준비해 갔다가 어좀 어, 잠깐만요.
와.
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렇게 어쩜 그렇게 집에 왔습니다. 예.
어,
저는 비 오는 날 그냥 이 창문 유리로 된 창문만 이렇게 닫아놓고 안에서 밖에 보면서 이제 노래
음.
뮤직비디오 같겠는데?
그렇게 좋죠. 아니 그냥 촬영해 보여요. <laughs> 비 오는 날은 외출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사람처럼 제가 그 열차만 열 번은 탄 것 같아요. 오르락 내리락 미친 것 같아요. 어, 미치겠다. 와, 재수하기 싫다고. 아, 미치겠네. 웃었다가 울었다가. 이날 제가 찍은 영화 장르는 어, probably 호러였을 거예요. 지금.
어,
아, 시조새 와 있는 줄 알았어요 지금.
어.
이게 또 우울하고 힘들 때 혹은 힐링하고 싶을 때 이게 나만의
원래는 안락 의자에 앉아서 쉬었는데 요즘에는 앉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집에 들어가면 바로 나와서 동네를 한 몇 바퀴 걷는 걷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게 조용하게.
그러면 그러면 좀 힐링이 돼가지고. 예.
음. 동현이 형은 팀미션 국민 가수전.
야, 아.
아, 이때 저는 알고 싶어요라는 노래를 불렀어요.
제법 잔잔해지지 난 너를 찾게 돼.